친구들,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싫어하고 스스로 율법을 잘 지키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떳떳하다고 큰 소리 쳤죠. 그런데 정말 하나님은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을 원하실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어요. 하루 종일 일을 하다 밥도 먹지 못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걸어가게 되었어요. 제자들은 너무 배가 고파 밀 이삭을 잘라 먹었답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법을 어겼다고 예수님에게 따졌어요. 예수님은 옛날 다윗 왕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그 무엇보다 생명이 소중하다는 것을 강조하셨죠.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지켜야 할 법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할 때 예수님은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은 법을 지키며 하나님을 사랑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고 생명을 살리며 사랑하는 것이라고 알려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잊지 마세요. 생명은 제일 소중한 거예요. 그 무엇보다 생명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방법이라는 것을요. 이번 주에는 가족과 함께 둘러앉아 밥을 먹어보아요. 맛도 좋고 모양도 좋게 주먹밥을 만들고 서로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담아 밥을 나누어 먹어요. 밥을 나누어 먹으며 생명을 주신 하나님에게 감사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의 기도를 드려요. 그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그 자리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거예요. 우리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생활을 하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